지난 시간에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저희가 어, 고려대학교가 발표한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결과 자료를 토대로 해서 학업우수형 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학업우수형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요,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어, 특목고 자사고 합격자, 일본, 일반고의 합격자 비율이 거의 오 대 오로 비슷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고려대학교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이 년 연속 이렇게 오 대 오가 뽑혔다는 얘기는 일반고 학생들이 반이고 특목고 자사고 학생이 반이라는 거죠. 이거를 본다고 한다면 대략 지금 고대가 발표한 그 입시에 대한 그, 그 레인지가 나오죠. 이걸 본다고 한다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일반고고 오십 퍼센트 이상은 특목고다. 물론 이제 약간 학과마다 편차는 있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이제 후반부에 가갖고는 저희가 그러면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학업우수형 전형에서 지원 가능한 내신은, 안정적인 지원 가능한 내신은 어디인지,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가 지원 가능한 내신은 어디인지도 자세히 좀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 다음에 아, 마찬가지로 이제 고려대학교가 발표한 이 그 실질 경쟁률은 이 점 이삼 대 일이라고 했습니다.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는 일 단계에서 아무래도 오 배수 선발을 하죠. 그런 다음에 면접 응시율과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률까지 이제 고려하면 이 점 이삼 대 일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저희가 충원율까지 고려해서, 고대가 발표한 충원율까지 고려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대부분의 학과가 역시 마찬가지로 학교 추천 전형에 이어서 일 점 오 대 일 미만이었습니다. 더더욱이나 고대 의대 같은 경우는 충원율까지 고려했더니 백 퍼센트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고대가 발표한 통계 자료를 토대로 해서 저희가 자세히 좀 안내를 해드릴까 하고요. 근데 지난번에 삼월 달에 이제 저희가 고대 학업우수형에 대한 예측된 그 내신 예상컷을 갖다 분석을 해드렸는데, 저희가 분석한 예상컷이 거의 한 팔십, 구십 퍼센트 선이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예상컷일 뿐, 그 다음에 비교과가 아주 우수하다고 한다면 영 점 오 등급 미만이나 이런 정도까지 더 내려갈 수 있다, 영 점 오 등급 이상 내려갈 수 있다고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예상한 예상컷이 거의 유사하게 적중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 자료를 토대로 해서 오늘 이제 자세하게 고려대학교 발표한 입시 자료를 토대로 해서 자세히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고대 학업우수형 전형 이천이십 년 입시의 일반고의 합격자 비율은 사십구 점 육 퍼센트였고요. 특목고 자사고의 비율은 오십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금년도 입시는 어땠냐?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를 보니까 일반고 비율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였고 특목고 자사고 비율이 오십 점 육 퍼센트죠. 거의 똑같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수능 최저가 완화되었죠. 학교 추천 전형은 뭐 당연히 수능 최저가 완화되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수능 최저 충족률이 낮아졌다라는 것이 뭐 예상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학생 수가 이제 수능 인원수가 육, 육만 명 이상 줄었기 때문에, 근데 육만 명이 줄었으니까 학교 추천 전형은 당연히 뭐 수능 최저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어, 수능 최저 충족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졌지만, 그래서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완화를 했죠. 한 등급씩을. 그러니까 인문계는 사십칠, 자연계는 사십팔로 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에도 상당수의 학과에서 수능 최저 충족률이 낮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수능에 대한 영향력이 수능 최저에 대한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낮아지냐면 경영대학은 비슷하긴 하죠. 칠십 점 팔 퍼센트에서 육십구 점 팔 퍼센트 낮아졌고, 문과대학이 많이 낮아졌죠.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정경대학은 이제 유사하게 칠십일 점 육에서 칠십 점 팔, 아, 국제학부는 오십사 점 삼에서 사십삼 점 칠 퍼센트 낮아졌고, 미디어학부는 육십구 점 이에서 육십팔 점 칠 퍼센트, 자유전공학부가 칠십일 점 사에서 육십팔 점 사, 생명과학대학이 이제 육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오십일 퍼센트 낮아졌죠. 이과대학은 비슷하고요. 공과대학이 육십이 점 사에서 오십오 점 일로 낮아졌죠. 그 다음에 이제 의과대학이 육십삼 점 삼에서 육십이 점 일 퍼센트 낮아져서, 어, 일부 낮아지거나, 그 다음에 이제 일부 낮아지거나 상당수의 학과, 그러니까 대부분 큰 폭은 낮아진 학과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낮아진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대가 발표한 내용이 이거였죠. 십 점 팔삼 대 일의 경쟁률이 일 단계 오 배수, 오 배수 선발하면 어, 면접 응시자 팔십 점 육 퍼센트니까 오 배수 곱하기 영 점 팔구공육 곱하고 수능 최저 충족률 곱하기 영 점 오육삼 했더니 실질 경쟁률은 이 점 이삼 대 일이었다 이랬죠. 근데 고려대학교가 충원율까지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충원율을 갖다 적용을 해보면 어떡합니까? 결국 최종 합격은 충원율까지 고려한 거니까 충원율까지 고려한 실질 경쟁률을 갖다 저희가 한번 알아보면, 자, 경영대학 보세요. 오 배수를 선발을 했고 면접 응시율이 팔십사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수능 최저 충족률이 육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문과대학은 팔십사 점 일 퍼센트의 면접 응시율에 사십육 점 칠 퍼센트의 어, 수능 최저 충족률이죠. 정경대학 같은 경우 팔십 점 사 퍼센트의 면접 응시율에 칠십 점 팔 퍼센트의 수능 최저 충족률입니다. 그러니까 해당하는 학과에 대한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충원율을 보면, 어, 경영대학 같은 경우 충원율이 얼마냐? 구십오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아, 백 퍼센트 뽑힌 거, 백 퍼센트에다가 구십오 점 사 퍼센트 더 뽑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구십오 점 사 퍼센트까지 뽑혔다는 얘기죠. 문과대학은 사십 퍼센트였고요. 어, 생명과학대학 식품자원경제학과는 충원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정경대학은 구십삼 점 오 퍼센트였고, 사범대학은 삼십구 점 칠 퍼센트, 국제학부는 육십 퍼센트, 미디어학부는 백삼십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자연계열을 한번 보겠습니다. 생명과학대학의 면접응시율이 칠십일 점 일 퍼센트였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오십일 퍼센트였죠. 이과대학은 얼마죠? 어, 면접응시율이 칠십삼 점 육 퍼센트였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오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공과대학은 어, 면접응시율이 칠십팔 점 오 퍼센트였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오십오 점 일 퍼센트였고, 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면접응시율이 팔십이 점 구 퍼센트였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육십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충원율을 보면 생명과학대학은 사십삼 점 육 퍼센트였고 이과대학도 똑같이 사십삼 점 육 퍼센트네요. 근데 공과대학이 오십오 퍼센트였고 의과대학이 얼마냐? 의과대학이 이렇게 백오십 퍼센트까지 충원율이 나왔습니다. 정보대학은 오십팔 점 오 퍼센트였고요. 자, 이것을 바탕으로 이제 단과대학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죠. 경영대학이 얼마였죠? 구 점 이칠 대 일이었습니다. 구 점 일칠 대 일이었는데 일 단계에서 이제 오 배수로 선발하죠. 일 단계 오 배수 선발하는데 아까 얼마였죠? 면접 응시율이 팔십사 점 삼 퍼센트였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육십구 점 팔 퍼센트였죠. 그랬더니 오 배수 곱하기 영 점 팔사삼 곱하기 영 점 육구팔 하니까 이 점 구영사가 됐습니다. 근데 아까 충원율이 얼마였죠? 충원율이 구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점 사 퍼센트니까 그 백 퍼센트에다 구십오 점 사 퍼센트 더 된 거니까 일 점 구오사가 된 거겠죠. 그래서 이 점 구영사를 일 점 구오사, 충원율까지 고려했더니 실질 경쟁률이 일 점 사팔육 대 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어 있는 거죠. 또 철학과도 보겠습니다. 이제 문과대학에 보면은 가장 경쟁률이 높았던 데가 철학과인데 철학과가 십팔 점 이오 대 일이었죠. 이 중에서 이제 오 배수 안에 들었어. 오 배수 안에 들었으면 오 배수 곱하기 영 점 팔사일 곱하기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영 점 사육칠이었으니까 사십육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 일 점 구육삼 대 일로 줄어들죠. 근데 일 점 구육삼 대 일로 줄어드는데 충원율이 문과대학이 얼마였죠? 사십 퍼센트였죠. 그러니까 일 점 사로 나눠주면 실질 경쟁률이 문과대학도 일 점 사영이가 되죠. 사회학과 십이 점 이이 대 일, 서어서문학과 팔 점 삼삼 대 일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어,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이 단과대학별로 평균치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약간 차이가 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주 큰 차이는 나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래서 일 점 사라 하더라도 높아지면 뭐 일 점 육 대 일까지는 간다 하더라도 그 이상 높아지지는 않을 거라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일 점 사영 대 이에서 이렇게 이제 이 정도를 갖다 주어지는 것이 바로 문과대학의 아, 바로 실질 경쟁, 충원율까지 고려한 실질 경쟁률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행정학과도 그 십삼 점 구육 대 일이었는데, 그죠? 이제 정경대학의 가장 높은 데가 행정학과였죠. 오 배수에 뽑히고, 그 다음 면접 응시율이 팔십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률이 칠십 점 팔 퍼센트, 그랬더니 실질 경쟁률이 이 점 팔사육이었는데, 근데 이것이 이제 또 충원율 가지고 충원율이 구십삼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 일 점 구삼오로 이 점 팔사육을 나눠주면 일 점 사칠영 대 일이었죠. 그러니까 정경대학도 얼마가 되죠? 이렇게 일 점 오 대 일 미만이었죠. 아, 경제학과도 이제 구 점 삼영 대 일이 가장 낮은 거였는데 이렇게 일 점 사칠영 대 일 주변에 있는 바로 요정 경쟁률밖에 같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교육학과도 십이 대 일이었는데 오 배수에 그 뽑히고 그 다음에 어, 면접 응시율 팔십일 점 구 퍼센트, 수능 최저 충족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 그럼 이 점 일오삼 대 일 되죠. 근데 이제, 어, 그 충원율이 얼마였죠? 삼십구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 이 점 일오삼을 일 점 삼구칠로 나누면 일 점 오사일, 그러니까 사범대학도 일 점 오사일 대 일의 경쟁률이었죠.
영어교육과도 마찬가지 일 점 오사 대 일이었겠죠. 국제학부는 십일 점 사오 대 일이었는데 오 배수 안에 뽑혔으면 그 다음에 이제 얼마가 되냐, 수능 최저 충족률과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이렇게 일 점 일팔팔이었다. 실질 경쟁률이. 미디어학부도 십삼 점 삼구 대 일이었지만 오 배수 안에 뽑혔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일 점 이육삼 밖에 되질 않죠. 내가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감안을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과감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유전공학부도 십 점 이영 대 일이었는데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이 점 영구칠 대 일이었고, 심리학부도 십일 대 일이었지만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일 점 칠삼영 대 일이었습니다. 생명과학대학 같은 경우도 생명공학부가 이제 십 점 구사 대 일 높았는데 충원율까지 고려하니까 일 점 삼칠영 대 일, 식품공학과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물론 이제 생명공학부하고 식품공학부의 수능 최저 충족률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 여기서 아마 큰 차이는 있지는 않을 겁니다. 이과 대학을 보면 화학과가 십이 점 영칠 대 일이었는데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일 점 삼팔팔이었고, 이제 경쟁률이 낮았던 수학과가 구 점 이구 대 일이었죠. 공과대학을 보면 신소재공학부가 높았죠. 십 점 이사 대 일이었는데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삼십구 점 일 점 삼구오 대 일이죠. 네, 건축학과도 마찬가지겠죠. 의과대학을 보시겠습니다. 의과대학이 얼마죠? 십육 점 사일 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점 사일 대 일 중에서 오 배수 안에만 들었으면, 오 배수 안에 들면 오 배수 곱하기 영 점 팔이구 곱하기 영 점 육일이. 그러니까 수-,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을 고려하면 이 점 오육삼, 이 점 오삼육 대 일이죠. 근데 이 점 오삼육 대 일인데 충원율이 백오십 퍼센트였으니까 얼마로 나눠야 돼? 이 점 오로 나니까 일 점 영일사. 이건 백 퍼센트 합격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대 의대가 십육 점 사일 대 일의 경쟁률이었지만 그 오 배수 안에만 들고 수능 최저 충족률만 그 맞췄다면 백 퍼센트 합격했다는 얘기죠. 충원율까지요. 간호대학 같은 게 일 점 영이팔 대 일이었고 여기도 백 퍼센트 합격했겠죠. 컴퓨터학과도 십 점 팔삼 대 일이었지만 오 배수 안에 들고, 어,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일 점 육오오 대 일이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바이오 시스템 의과학부, 그러니까 보건과학대학에서 이제 바이오 시스템 의과학부가 경쟁률이 가장 높았죠. 십육 점 칠일 대 일이었는데 일 단계 오 배수 안에 들고 수능 최저 충족률과 면접 그 응시율, 그랬더니 이 점 영육오 대 일이었고, 그 다음에 충원율 이십사 점 칠 퍼센트를 고려했더니 실질 경쟁률이 일 점 육오육이었다. 보건환경융합과 낮은 과였으니까 이제 비슷하게 나왔죠. 스마트 보안학부 십사 점 칠영 대 일이었는데 역시 실질 경쟁률이 일 점 영오 대 그러니까 백 퍼센트 합격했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보시면 어떻죠? 그래서 어, 고대에서 비교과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고 한다면, 자신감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시라는 겁니다. 왜? 일 단계만 통과가 되고 수능 최저만 마친다고 한다면 어, 대부분 학과에서 얼마죠? 일 점 오 대 일 점 육 대 넘어가지 않았죠. 의대, 간호대 이런 데, 스마트보안 이런 데는 전부 다 다 백 퍼센트 합격을 했죠. 과감하게 자신감을 갖고 비교과가 있다고 한다면 지원해 보시는 것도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지원 가능한 내신은 어디일까? 이걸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니까 단과대학별 최저 합격자의 내신은 작년과 거의 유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목고 자사고와 일반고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기에 일반고가 지원 가능한 그 최저의 내신 등급은 당연히 중앙값일 거겠죠. 근데 이제 그다 안정적 내신 수준은 어디일까라고 보면 일반고는 이십오 퍼센트, 특목고 자사고는 칠십오 퍼센트 수준이다라고 저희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어, 특목고 자사고가 오십 대 오십이죠. 물론 이제 학과마다 편차는 있겠죠. 하지만 산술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경영대학 같은 경우에도 어디죠? 어, 경영대학 같은 경우도 합격자 레인지가 거의 사 등급대까지 있죠. 그죠? 사 등급대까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과대학 같은 경우는 사 점 칠, 사 점 팔까지 있고, 뭐 이게 정경대학도 사 등급 초반대까지 있죠. 여기서 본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특목고 자사고는 그 내신의 맨 하단부에 있는 애들은 다 학생들은 당연히 특목고 자사고일 거고요. 일반고는 어딜까라고 본다면 일반고는 이제 경, 그 경영대학 갖고 분석을 해본다고 한다면 이 점 영과 이 점 오의 중간쯤, 한 이 점 삼, 이 점 이나 이 점 삼 정도가 어, 어, 고대 경영을 갖다 일반고에서 쓸 수 있는 가장 마지노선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비교과가 아주 우수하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런데 안정적인 내신은 어딜까라고 보면 저렇게 이제 이렇게 분홍색 박스가 있지 않습니까? 사각형 박스가 있는데 하단 부위가 아래쪽에 있는 부위가 이십오 퍼센트, 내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그 다음에 저기, 어, 박스의 직사각형 박스의 그 위에 있는 상단 부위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평균적으로 내신으로 볼 때 큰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내신은 일반고는 저렇게 하단 부위 이십오 퍼센트, 특목고 자사고는 칠십오 퍼센트라고 본다고 한다면, 아, 그 내가 내신에 대한 부분들 갖고 일반고 같은 경우는, 어, 이, 그, 그 고대 경영대학 같은 게 일 점 팔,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 같은 게 이 점 칠 등급 정도면 뭐 자신감 있게 한번 지원을 해보셔도, 물론 안 되는 건 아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당연히 특목고 자사고도 저 칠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가 있기 때문에 비교과가 우수하다면 저렇게 충분히 지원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희가 예상한 그 내신 컷이 이제 저렇게 삼 점 사, 삼 점 오였던 것 같은데, 그게 보면 저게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죠. 그래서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비교과가 우수하면 이 내신 예상컷보다 영 점 오 등급 이상 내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지요. 그걸 보면 어떻죠? 거의 유사한 결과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박스를 보시고 그 우리 아이가 지원하려고 하는 데에 대한 부분들은 일반고의 내신에 대한 가장 기준값은 저, 어, 박스에 있는 그, 그 선에 있는 중앙값 있죠? 중앙값을 갖다 보시면은, 아, 내가 우리 아이가 일반고 내에서는 갈 수 있는 가장 이제 이렇게 그 최저 내신이다라 보시면 되고, 그런 안정적, 그러니까 내신에 큰 부여, 그 신경 쓰지 않고 내가 비교과 갖고 늘 수 있는 내신은 어딜까, 안정적인 내신은 어딜까라고 보면은 일반고는 이십오 퍼센트, 특목고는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저 직사각형 박스의 하단 부위가 일반고, 그 다음에 상단 부위가 특목고 자사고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대 경영대학 같은 경우 저희가 요번에 서울 지역 자사고 이 점 칠오 등급이나 학생을 갖다 어, 고대 경영에 최종 합격을 시켰죠. 그러니까 전국 단위 자사고가 아니라 그냥 서울 지역 자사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 칠오 등급인 학생을 갖다 저희가 합격을 시켰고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문과대학의 최저 합격자가 사 점 육, 사 점 칠인데 저희가 이번에 사 점 육공 등급인 학생을 갖다 아, 고대 영어영문과에 합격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저희랑 같이 준비해서 비교과가 우수했기 때문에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정경대학도 사 등급 초반인데 저희가 이제 합격시킨, 통계학과에 합격시킨 학생이 저희가 준비시켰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하면 이렇게 충분히 그 내신을 극복하고, 어, 충분히 지원해도, 어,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연계열도 마찬가지겠죠. 자연계열도 같은 경우에도, 어, 어떻게 되죠? 자연계열 같은 경우 생명과학대학 같은 경우 보면은, 자, 그 직사각형, 노란 직사각형 하단 부위가 얼마냐면 일 점 칠, 일 점 팔 정도 되죠. 그러니까 아, 고대 생명과학대학을 갈 수 있는 일반고의 안정적인 내신은 일 점 칠, 일 점 팔 수준. 그러면 이제 고대 생명과학대학을 갖다 넣을 수 있는 일반고에서 최저 내신은 저렇게 이에서 이 점 일 사이, 이 정도가 아닌가. 중앙값이죠. 그러니까 특목고 자사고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내지 이 점 오 정도가 나왔지. 안정적 내 칠십오 퍼센트 수준이. 근데 어디까지 가능했다? 요번에 이제 뽑힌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고대 생명과학대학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등급까지 뽑혔다라는 거죠. 이제 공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하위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일 점 칠, 일 점 팔 정도 수준이고, 상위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 이 점 오하고 이 점 육 정도 수준이죠. 그 다음에 중앙값 정도는 얼마가 되냐면 그 이 점 일, 이 점 이, 이 점 일 정도 되나요? 이 정도가 되니까 일반고는 고대 공과대학을 넣을 수 있는 그 것이 이 점 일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저희가 사실 요번에 이제 어떤 학생들을 갖다 합격시켜 고대 건축공학과의 일반고 이 점 구오 등급을 합격을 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은 이제 비교과가 아주 우수하다고 한다면 저렇게 중앙값이라고 하지만 중앙값보다 더 내신이 밑에 있는 중앙값이 그 얼마였죠? 이 점 일, 이 점 이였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인기학과는 아니죠. 공과대학에서 비인기학과인 하긴 하지만 고대 건축학과에 저희가 일반고 이 점 구오 등급을 합격을 시켰기 때문에 아, 비교과가 아주 우수하다고 생각하면은 저렇게 중앙값에 구애받지 않고 적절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고대 의대 같은 경우는 합격자 평균이 작년에 일 점 삼삼이었는데 이번에 일 점 사팔 등급으로 낮아졌죠. 고대 의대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제 이렇게 오히려 작년보다 굉장히 여유가 생겼죠. 대부분도 작년에 합격자 평, 합격자가 일 점 팔인가 일 점 구에서 끝났는데 올해는 어디까지 갔죠? 거의 한 이 등급 초반대까지 한 이 점 이 정도까지 이제 고대 의대 합격자가 갔죠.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 이제 올해 고대 의대 같은 경우는 어, 서른여섯 명의 일 단계 육 배수를 선발하죠. 학업우수형에. 그러니까 이걸 갖다 감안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내신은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일반고 같은 경우 그러면 어디까지 됐을까라고 보면은 평균값과 중앙값이 일치하죠. 그러면은 이제 산술적으로 본다면 사실은 이제 특목고, 전국 단위 특목고 자사고 학생이 일 점 사팔, 일 점 오가 나올 가능성은 없죠. 그러니까 일반고에서 어디까지 됐었을까? 고대 의대를 보면은 일 점 육, 일 점 칠까지도 이제 일반고에서 된 학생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일 점 육 정도가 된 학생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왜냐하면 어, 노란 직사각형 하단부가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 상단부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상단부 칠십오 퍼센트가 거의 일 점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부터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 있기 때문에 이 등급 초반에는 분명히 저건 특목고 자사고일 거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그럼 일반고에서는 일 점 육 내지 일 점 칠 정도까지도 아, 고대 의대 합격한 학생이 있지 않냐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비교과가 우수하다고 하면 여기 있는 내신에 있는 학생들도 과감해. 왜 고대 의대는 어땠죠? 일 단계 통과만 되면 어, 수능 최저만 충족시키면 다 합격을 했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데이터를 갖다 보시고 나의 비교과를 갖다 판단하셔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는 것도 사실 이제 고대 의대가 수능 최저가 되게 높기 때문에 수능 최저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과감히 도전해 본 것도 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휴브레인 삼월에 예측한 금년도 예, 그 예상것은 이천이십일 년 입시 결과를 본 내신 팔십 퍼센트대였다. 아까 이제 경영학과가 사 등급대였죠. 그럼 보시면 이제 일 단계 통과 사 등급 초반 거의 유사하게 나왔죠. 예상것은 삼 점 사, 삼 점 오다. 이렇게 이제 제가 예상을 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예상한 예상것과 지난번에 삼월 달에 예상한 예상한 것과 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좀 이렇게 안 맞는 학과도 있죠. 그건 매년 그, 그 왔다 갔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본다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예상했던 예상것과 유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있죠. 근데 수능 최저를 갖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어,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모의고사 성적을 갖다 이제 그 이렇게 제출을 갖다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삼월달, 사월달은 재학생만 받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수생이 들어올 걸 감안을 해서 이제 대략 그 수능 최저에다 내신 것을 갖다 어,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해야 됩니다. 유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재수생 같은 경우가 이제 십이만 명대가 보통 이제 수능에 보는데 유월 모의고사는 그거의 반밖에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유월 모의고사가 재수생이 들어왔다고 해서 어, 그걸 또 생각해서 내가 맞췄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그래서 실질적인 그 것은 이제 구월 모의고사 때를 보면 이제 개략적으로 대부분 이제 대부분 다 들어오기 때문에 예상할 수 있는데, 그때는 이미 이제 바로 이제 원서 접수 바로 임박해서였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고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월달, 사월달, 그다음 유월달 모의고사 성적들을 갖고 어, 재수생들이 들어올 것을 감안해서 내가 과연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갖다 한번 꼼꼼히 살피셔갖고 지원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고대 학교 추천 전형과 오늘 이제 학업우수형 전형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대부분의 학과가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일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를 맞출 자신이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든지 삼 학년 일 학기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비교과를 잘 챙기셔서 어, 뭐, 뭐 학교 추천 전형이야 뭐 일괄합산 방식이니까 일 단계가 없죠. 하지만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 일 단계 오 배수 안에만 든다고 한다면 굉장히 합격률이 높아지죠. 대부분이 일 점 오 대 일 점 육 대 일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부 아까 의대 같은 경우는 어, 어땠죠? 다 백 퍼센트 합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고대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어, 수능 최저와 비교과를 갖다 자신 있다고 한다면 내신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자신감을 갖고 지원해 보시는 것이 합격 전략을 높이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